벗어나지 않게, 벗어나지 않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은진 애플이 권은진입니다. 네, 이번 수업은 그동안 저와 함께한 운동 중에 두 가지를 묶어서 쉬지 않고 빠른 템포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이번 영상에서 저를 처음 만나게 된 회원님들께서는 그 전 영상인 side leg raise와 스쿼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이번 운동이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쉬우실 것 같아요. 네, standing leg raise와 맨몸 스쿼트를 묶어서 힙의 전체적인 발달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다리는 11자 모양으로 골반 너비에 맞춰서 서주세요. 가장 기본이 되는 스쿼트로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스쿼트 할 때 깊게 앉아야 되는 거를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오늘은 깊게 앉지는 않고요. 엉덩이를 사선 방향으로 빼서 누르는 느낌으로 앉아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오늘은 두 가지 동작을 연속적으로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앉는 동작에서 너무 무리가 되지 않게 적당한 가동 범위로 엉덩이를 늘려서 앉아주시고, 네, 일어나면서 동시에 한쪽 다리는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옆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누워서 연습한 side leg raise를 오늘은 일어서서 진행을 하는 게 standing leg raise예요. 누워서 진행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발끝을 살짝 당겨서 뒤꿈치로 누르듯이 멀리 보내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스쿼트 한 번, 레그 레이즈 한 번이 한 세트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 스쿼트 동작과 동일하게 앉았다가 일어서실 때 무릎이 절대로 앞쪽에서 흔들리지 않고 고정시켜 주시고, 자, 두 번째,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는 내가 지금 중둔근을 이용해서 다리가 올라가고 있는지를 확인 한번 해주시고 상체 중심 잘 유지해서 옆구리가 접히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주의하셔서 운동해 주시고, 이 운동들은 계속 몸의 중심이 변하면서 움직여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코어의 중심이 잡혀 있어야만 합니다. 자, 따라서 코어 발달까지 자연스럽게 된다는 장점도 있고요. 자, 이렇게 동작을 반복을 해주시면서 내가 처음 잡았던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게 벗어나지 않게 한 자리에서 중심을 잡고 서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반복을 많이 하면서 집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30회씩 3세트 이상 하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맨몸으로 하는 방식이 적응이 되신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바벨을 얹고 운동을 하시면 운동 강도를 조금 더 높이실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짧은 시간에 엉덩이 전체를 발달시킬 수 있는 조합으로 운동을 해봤습니다. 자, 바쁘시더라도 이런 방법으로 비슷한 부위의 운동을 묶어서 해주시면 짧은 시간 안에도 큰 운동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운동 잊지 말고 꼭꼭 해주시고, 자, 다음 시간에는 더 효과적인 운동으로 찾아뵐게요. 안녕!